자, 마지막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저희 3월 최고 누적 수익 기준 내용부터 좀 보시겠습니다. 836.07% 기록을 했고요. 평균 승률 98% 조금 안 되는데 어제자 기준으로 손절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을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저희 2월달 내역 보시죠. 1449.27% 기록했고 95% 승률을 이어갔습니다. 자, 이 내역들은 제가 카페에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요. 궁금하신 점은 아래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종목들 많으니까요. 조금씩 여러 종목 좀 많이 노려주시고 첫 번째 드릴 종목은 대원미디어입니다. 네, 대원, 많은 그룹들이 있는데 대원미디어고요. 오늘 뭐 대원미디어에서 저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명확합니다. 자, 모든 주가는 명심하시면 좋은 게요. 항상 한 가지를 향해서 갑니다. 이거는 기업이 그래서 가는 게 아니고요. 저희 사람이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요. 본능적입니다. 이 시스템 자체를 사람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람의 본능에 향하게 돼 있어요. 그게 뭐냐? 이전 고가입니다. 네, 모든 주가는 이전 고가를 향해서 달리게 되고 그게 목표가가 되는데 일시적. 근데 보시면 이 고점을 향해 가는 동안 오늘은 장대 양봉 그린 채로 마감이 됐고요. 거래도 거의 없는 채로 마감이 됐습니다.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뭔가 매수가 훅 들어왔어요, 분명히. 그래서 주가 올랐습니다. 근데 거래는 동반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, 그런 말 있죠. 네, 마찬가지로 소리 소문 없이 오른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네, 해서 지금 굉장히 특히 종가 기준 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유입이 됐기 때문에 네, 뭐 흐름상 한 번이라도 슈팅을 더 때릴 가능성이 훨씬 높다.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저희 승률이 90%가 훨씬 넘으니까요. 95. 네, 해서 네, 매도 해주시면 아니죠. 제가 <laughs> 지금 종목 하나가 시외로 상한가를 가가지고 혼동되네요. 자, 어쨌든 해서 12,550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 최소 목표 3%입니다. 자, 다음 추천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. 에코플라스틱. 자, 에코플라스틱이고요. 어제 저희 들어가서 먹고 오늘 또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에코플라스틱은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거 상승 구간이 맞다면, 첫 단추가 맞다면 상승 초입 구간이다 말씀드렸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추세가 예사롭지 않고 기존에 없던 패턴이 나타나서 슈팅이 형성이 됐고요. 이전 저항을 향해서 돌파를 할 텐데 이거 추세가 조금 더 아름답게 형성이 돼버리면 그냥 훅 쏴버린다. 네, 그런 의미입니다. 예를 들어서 과거 패턴을 좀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냥 훅 가버릴 수 있거든요.
뭐 정확한 비유 드리기는 좀 애매한데 차트들이. 어쨌든 뭐 이런 차트에서 이렇게 됐잖아요. 여기가 돌파해서 특이사항이 이렇게 나왔고 이 흐름이 조금 더 가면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아니면 이렇게 가겠죠. 네, 그런 패턴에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정권에 있기 때문에 추세가 뭐 나쁘지 않다, 그렇게 판단되고요. 2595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 최소 목표 3% 네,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